너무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운 시예요. 왜냐? 거울이라는 일상적 소재를 통해서 자아의 분열이라는 현대인의 심리적 불안감과 갈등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의 이야기한 심리 현대인이라고 해도 1930년대지만 시의 풀이는 본문 조금 이따가 볼 거고요. 일단 왼쪽 잠깐 봅시다. 요 정도의 배경 지식 있으면 너무 폼나지. 자동기술법이라는 표현이 있어. 프랑스의 초현실주의 예술운동에서 제창된 표현기법. 이성이나 기존의 미학을 배제하고 무의식의 세계에서 생긴 이미지를 그대로 기록하는 겁니다. 시와 회화에서 행해졌는데 인간 내면의 무의식 세계를 연상작용에 의해 서술함으로 새로운 생각과 감정을 지니게 했다. 기성의 권위를 부정하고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그리고 얘네들이 한 말이 있지. 펜은 머리보다 빠르다. 손은 머리보다 빠르다. 손 가는 대로 쓰는 거야. 밑으로 잠깐 내려올게요. 거울입니다. 여러분들 거울로 보통 뭐 해요? 내 모습을 바라보지. 소통이지. 하지만 문제는 거울은 좌우가 뒤바뀌어 있어. 악수를 하려고 손을 내밀어도 내가 오른손을 내밀면 쟤는 왼손을 내밀기 때문에 악수가 되지를 않아. 그래서 거울은 소통과 단절의 매개체를 합니다. 소통과 단절의 매개체 동시에 기능하는 거 여러분 아는 거 있는데 정지용의 유리창이라는 시 알아요? 유리에 차고 슬픈 것이 어중거리고 여럿이 붙어서서 입김을 들이우니 길들은 양 엇날개를 파다버린다. 아이가 죽었을 때 쓴 시가 있거든. 오케이. 그럼 제목만이라도 기억해놔. 옆에다 CF 정지용이라는 시인이 쓴 유리창. 뒤에 번호도 매겨져 있지만 1, 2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정지용의 유리창에서의 유리창이 연결과 단절의 동시에 매개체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확인. 이 시는 거울을 중심으로, 거울을 중심 구조로 현실적 자아와 본질적 자아 사이의 갈등, 즉 자의식의 분열을 드러낸 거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어. 거울 밖의 나와 현실.
거울 속의 나, 본질. 거울에 의해 비추고 비치는 관계가 있으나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한 귀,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 둘이 묶어서 소통 X. 사사건건 반대되어 서로 만나지 못합니다. 모든 물체를 정반대로 비추는 거울의 본질상 그럴 수밖에 없지만 두 자아의 공존과 두 사이의 분열, 갈등을 형상화한 겁니다. 빨간색. 이 시는 두 자아의 공존, 단절, 분열, 갈등을 형상화한 겁니다. 이 시는 이를 통해 현실적 자아인 나와 본질적 자아인 또 다른 나 사이에 대립과 모순을 드러내어서 결국엔 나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요 참된 자아를 잃고 방황하는 현대인의 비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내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 같지만 모르는데, 모르는 거를 떠나서 이건 너무 나랑 다른데? 충격받았어. 아, 너무 걱정이야. 이런 느낌이지. 왼쪽 제재는 거울이고요. 주제는 현대인의 자아분열과 불안심리. 특징, 띄어쓰기가 없어. 왜 그랬을까? 분열된 자아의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동기술법 쓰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표현한 자아의 모순성을 드러냅니다. 거울 속에 나는 내가 없어도 지가 할 일 하고 있겠지? 이런 부분이 있거든. 뒷페이지. 이 시는 뭐라 그랬어요? 의도적으로 띄어쓰기 하지 않는다 그랬죠. 띄어쓰기는 왜 해? 사실 읽는 사람을 배려하기 위해서 쓰는 거지. 띄어쓰기는 독자들의 시간적인 휴지를 주어 논리적 판단으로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여유를 줍니다. 언어 규범의 전제인 논리를 부정하기 위한 입장을 표현한 겁니다. 이 세상이 논리로 될 것 같아? 의도적으로 띄어쓰기 거부합니다. 빠른 호흡으로 인하여 불안한 화자의 심리를 부각시킵니다. 자아분열 현상을 극대화합니다. 현대인의 비극성을 강조합니다. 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니 비극적이지 않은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보지. 거울의 상징적인 의미. 거울은 사물을 비추는 소재로 단절과 연결, 매개라는 이중성을 지닙니다.
거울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본질적 자아를 만날 수 있지만 현실의 모습과 반대에 절망하여 자아 분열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다? 다시 정체성 잃고 방황하는 현대인의 불안 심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 초현실주의는 됐고, 엮어읽기 파란 거울. 네, 요 정도는 확인할게요. 윤동주의 참회록이라는 시에 나오는 이 거울은 자기 수양과 성찰의 매개체, 시대를 살아가는 양심적 자아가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고 성찰하고 자기 수양 의식을 담는 도구, 자아 성찰의 매개체. 윤동주의 참회록에서는 이렇게. 앞 페이지로 다시 넘어올게요. 이 정도 배경 지식이 있으면 이제 시 자체는 또 쉬워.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혼자서 공부하실 때에도 새로운 작품이 나와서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더라도 그 전에는 먼저 이렇게 배경시 주변의 것들을 확인하고 본문은 나중에 확인하는 거야. 그래야 훨씬 쉬워. 이렇게. 시작하죠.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소. 거울 아까 뭐였었지? 연결과 단절을 동시에 보여준다라고 했죠. 그래서 매개를 해주는 동시에 단절시켜주는 매개체입니다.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소. 현실과 달라. 현실과 달라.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오. 현실과 달라. 거울 속의 세계는 소리가 하나도 없어. 밀폐되어 있는 거지. 아, 밀폐되어 있습니다. 어디와는 다르게, 현실과는 다르게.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소. 거울 속의 나와 현실의 나의 닮은 점이지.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한 귀가 두 개나 있소. 내가 얘기해도 쟤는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어. 의사소통의 단절. 안타깝고 동정심을 지니고 있어. 자, 이제 지금 나온 이 거울은 어떤 거울이에요? 내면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 사이의 의사소통의 단절을 구체화합니다. 그럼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네? 1연에서 2연으로 넘어오면서 지금 상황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거울 속은 현실과 달라. 어떻게 달라? 의사소통이 되지 않을 만큼 달라. 거울 속의 나는 왼손잡이요. 나와 다른 점이지. 나와 다른 점에 대해서 슬금슬금 언급하고 있다. 아, 자아 분열을 인식하고 있구나. 내 악수를 받아들일 줄 모르는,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요. 악수를 하지 않습니다. 상호 단절되어 있습니다. 악수 자체는 분열된 자아끼리의 화해와 통일이지만 악수를 모르니까 상호 단절되어 있다. 옆에 있는 말을 그대로 옮겨 쓰자라고 하면 분열된 자아가 화해하지 않는다. 분열된 자아가 통일되지 않는다. 이러한 이야기죠. 이 부분이 중요하지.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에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는 구료만은 거울은 단절. 거울이 아니었던들 내가 어찌 거울 속에 나를 만나보기라도 했겠소. 거울을 통해 매개가 됩니다. 오, 거울의 이중적 속성. 나를 볼 수 있게 해주기는 하지만, 그래서 thank you지만 나와 완전히 단절되는군요. 결국에 무슨 이야기 하고 싶어요? 현실적 자아는 내면적 자아를 인식할 수 없다라는 역설적 인식이 드러납니다. 세상 어떤 물건이 연결과 동시에 매개, 단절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겠어? 역설적 인식. 됐습니다. 이게 너무 무서운 부분이지. 나는 지금 거울을 안 가졌소마는, 그러면 거울 속에 내가 비치면 안 돼. 거울 속에 내가 있으면 안 되지. 거울 속에는 늘 거울 속에 내가 있어. 오, 소름 끼쳐. 완전한 자아분열. 잘은 모르겠지만 외로된 사업, 현실과 어긋나는 그러한 사업에 골몰하고 있을 것이요. 현실과는 전혀 상관없는 뭔가에 집중하고 있을 겁니다. 완전한 이중화, 완전한 분열. 이제 정리할 거예요. 거울 속의 나는 참 나와는 반대요만 거울 속의 나와 현실의 나는 서로 달라. 하지만 꽤 닮았소. 비슷해. 역시 다르면서도 비슷합니다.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거울 속의 나에 대한 역설적 인식.
나는 거울 속에 나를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퍽 섭섭하오. 자아의 통합, 자아의 화해를 이루지 못해서 섭섭합니다. 진찰할 수 없어서 1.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어서 1. 그와 2. 화해할 수 없어서 혹은 3. 그와 통합될 수가 없어서 4. 그와 소통할 수 없어서 완전히 분열되어 섭섭하오. 요 정도면 정서를 직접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거는 요 정도지. 나는 거울 속의 나를 진찰할 수 없으니 바깥에 있는 나는 현실의 나하고 거울 속의 나는 무의식적, 내면적인 자아입니다. 요 정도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지. 됐을까? 나는 내가 누군지 알고 싶은데 알 수가 없어. 아, 너무 속상속상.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야. 됐을까? 일단 정지.